예전에 내가 이 정도까지 막 나갔어요. 에듀플렉스를 다니고 나는 이렇게 변했어요. 두 가지 항목을 비교해서 얘기해 주세요.
어, 제가 에듀플렉스에 다니기 전에는 공부를 할 때 계획을 세우지 않고 손에 잡히는 대로 공부를 해- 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에듀플렉스에 다니고 나서 매니저님과 함께 계획을 짜고 큰 틀부터 세세하게 짜다 보니까 제가 취약한 부분이 뭔지 다 잘 알게 되고 그 부분을 쉽게 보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어, 다른 사람한테 자랑하고 싶은 나의 성적 변화를 말해주세요.
어, 저는 어, 고등학교 삼 학년 중간고사까지만 해도 수학 점수가 이십 점대 중반 정도를 머물렀었는데 에듀플렉스에 다니고 나서 기말고사 점수가 팔십 점대 후반까지 상승하게 되었고 모의고사 성적도 오, 육 등급을 왔다 갔다 했었는데 수능 때는 삼 등급을 받게 되었습니다.
그리고 에듀플렉스를 다니면서 고치거나 좋아진 습관은 어떤 것이 있나요?
어, 제가 평소에도 계획 없이 생활하고 그냥 생각나는 대로 생활을 했었는데 이제는 계획을 세우고 생각나는 거 있으면 바로바로 적어놓고 그 다이어리를 조금 생활화하게 되었습니다.
그럼 에듀플렉스를 다니지 않았다면 지금 나는 어떻게 공부하고 있을 것 같나요?
어, 저는 아무래도 마음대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중요한 것을 놓치고 뒤늦게 후회하고 이런 걸 반복했을 것 같습니다.
자신의 공부 인생에 있어서 터닝포인트는 언제였나요?
어, 저는 에듀플렉스를 다닌 것, 다니고 수업을 받은 것 자체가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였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유는 제가 수학 성적이 크게 향상되고 나서 저는 평생 못할 거라고 생각했던 수학에 자신감을 갖게 되었고 어, 나도 수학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른 일들을 할 때도 조금 자신감 있게 안 된다는 생각보다는 뭐든 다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.
또한 그럼 학원 수업과 개별 지도 비교해 봤을 때 수업 중 개념 이해도는 얼마나 다른가요?
어, 학원 수업 같은 경우는 일 대 다수 수업이 많다 보니까 제가 궁금한 게 있어도 바로바로 물어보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개념의 이해도가 떨어지고 이런 경우가 많았었는데 개별 지도를 하다 보면서 어, 바로바로 모르는 거 질문하고 하다 보니까 개념 이해도가 훨씬 더 높아졌다고 생각합니다.
그러면 개별 지도 수업을 듣고 나서 자신이 겪은 가장 큰 변화를 말해주세요.
어, 좀 자신감 있게 선생님들한테 질문도 하고 모르는 거 물어보고 아니, 자, 제 생각을 조금 더 잘 피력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
그러면 공부에 가장 도움이 되는 개별지도 수업만의 특징 하나만 소개해 주세요.
개별 지도 시간에 중간중간에 저 스스로가 문제를 풀 수 있는 시간도 있고 생각할 수 있는 시간도 있으니까 아무래도 다른 수업보다는 그때그때 궁금한 거를 바로 물어보고 해결할 수 있어서 좋다고 생각합니다.
다음, 이제 에듀플렉스 에듀코치에 다니면서 가장 뿌듯하고 기억에 남는 하루에 대해서 얘기해 주세요.
아무래도 기말고사 성적표가 나왔을 때 같은데요. 그때 처음으로 수학 성적이 그렇게 높게 나왔고 그러면서 뿌듯하기도 하고 기분이 정말 좋았던 걸로 기억합니다.
그리고 에듀플렉스 다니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인가요?
어, 저 같은 경우는 대입 입시를 준비하면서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였는데 에듀플렉스를 다니면서 큰 힘이 되는 매니저님과 함께 준비할 수 있어서 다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
그럼 이제 아직 에듀플렉스를 다닐까 말까 고민하는 친구들에게 한마디를 해주신다면?
어, 혼자 계획을 세우지 못하거나 아니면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대입 입시에 대해서 정말 아무것도 모르겠다고 생각하면은 에듀플렉스를 다니면서 올바른 공부법도 어, 만들고 그리고 조금 더 수월하게 대학교 입시를 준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럼 마지막으로 에듀플렉스를 경험하지 못한 친구들에게 이것만은 추천한다. 이유를 말해주세요.
어, 저는 상담 관리를 추천을 하는데요. 그 이유는 되게 제가 힘들 때도 어, 상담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해소하기도 했고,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지 하면서 갈피를 못 잡고 있을 때 되게 어, 갈피를 딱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 게 더 좋을 거야 약간 이런 식으로 힘도 되고, 그리고 공부를 하는 것도 일단 내 편이 하나 더 있는 느낌이라서 조금 더 마음 편하게 준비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